지금 보시는 화면은 테슬라의 마스터 플랜에 제시된 제품의 라인업이에요. 테슬라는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죠. 전기차에 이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너지 인프라에 이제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까지 만들고 있는 기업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핵심 주제는 바로 LG인데, 이 전세계 1위 휴머노이드 로봇 테슬라의 옵티머스에 LG가 투자한 국내 한 기업이 핵심 모터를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의 위치는 이미 정해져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냉정하게 바라보면 미국의 테슬라, 구글, 피규어 AI부터 해서 중국의 유니트리나 유비텍 같은 이미 한참 전에 빠르게 치고 나간 로봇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미국과 중국 휴머노이드 기업들과 인력이라든지 자본, 데이터 어느 것 하나 같은 출발선에 있지 않은데요. 그래서 정면 승부를 해서 이기기는 사실상 어렵고 LG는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결국 어디에서 싸우냐가 승부를 가른다는 건데요. LG는 완제품 로봇 회사가 아니라 전 세계 로봇 기업들이 꼼짝 못하고 써야 하는 핵심 부품 그리고 모듈을 쥐고 가는 일종의 휴머노이드 로봇계의 TSMC를 노리고 있습니다. LG는 로봇 시장의 주도권을 테슬라가 잡던 피규어 AI나 구글이 잡건 그 로봇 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LG 계열사를 통해 공급하겠다는 전략인데요. 이 LG전자를 중심으로 센서, 카메라 모듈의 LG 이노텍, 그리고 배터리의 LG 에너지 솔루션까지 그룹 전체가 로봇 부품 공급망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 오늘 영상에서는 LG전자의 로봇 사업 전략과 이 공급망 안에서 앞으로 급등 시나리오가 열려있는 LG 로봇 관련주 딱 두 종목을 제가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유익하셨다면 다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LG는 로봇 시장에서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 계열사들 간의 이 시너지 효과가 상당한데요. 그룹 전체가 이 로봇의 부품을 생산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LG CNS부터 해서 LG 이노텍, 그리고 LG 엔솔, 유플러스까지 로봇의 핵심 부품과 기술을 담당하고 이 LG AI 연구원에서는 자체 AI 모델 엑사원을 개발하고 있죠. 엔솔 사례에서 봤듯이 제가 볼 때 충분히 이 LG AI 연구원 파트도 따로 상장을 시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LG CNS는 여기 뇌 그림이 있죠. 로봇의 두뇌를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LG CNS가 개발 중인 건 physical AI 기술이라고 불리는데, 쉽게 말하면 로봇이 스스로 생각을 하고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게 하는 기초적인 AI예요.
이건 단순히 프로그래밍된 동작만 하는 게 아니라 환경을 이해도 해야 되고요. 새로운 상황에 적응도 하고 스스로 최선의 행동까지 내릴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지능이에요. LG CNS는 이미 실리콘밸리에 전담 R&D 센터도 세웠고요. 글로벌 AI 로봇 기업들과 협력하면서 이 기술을 계속해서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 시장이 본격화되는 순간 전 세계 로봇 제조사들의 수요가 충분히 폭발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 LG 이노텍은 고성능 카메라 모듈 그리고 센서를 만드는 기업이죠. 로봇의 시각과 촉각을 담당합니다. 이노텍은 이미 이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에서도 세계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지금 이 기술을 그대로 로봇으로 가져가려는 거예요. 실제로 보스톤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에도 들어가 있고요. 피규어 AI에도 이 이노텍 제품이 탑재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LG 엔솔, 전기차뿐만 아니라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도 당연히 엄청난 양의 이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엔솔은 이미 이 서빙 로봇, 배달 로봇 전문 회사인 베어 로보틱스와 독점 배터리 공급 계약을 맺고 있는데요. 잠시 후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 미국 로봇 기업 베어 로보틱스에는 이 LG전자가 직접 투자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엔솔은 테슬라와 긴밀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전기차뿐 아니라 이 옵티머스 로봇에도 원통형 배터리, 각형 배터리를 공급할 가능성도 매우 유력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LG U+ 로봇끼리 연결시키는 이 네트워크 역할을 해줄 수가 있죠. 개별 로봇이 똑똑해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여러 로봇들이 이 5G 통신으로 실시간으로 연결되고요. 중앙의 대규모 언어 모델, 이 LLM에서 지시를 받으면서 협업하는 구조가 만들어지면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최근 네이버라던가 클로봇 같은 로봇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요. LG는 이 네트워킹도 타사에 의존할 필요 없이 자체적으로 해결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 LG AI 연구원에서는 자체 AI 모델 엑사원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면서요. 이 CNS가 담당하는 파운데이션 모델의 플러스가 되고 있죠. 그래서 테슬라건 구글이건 중국 기업이건요. 어떤 회사가 휴머노이드 시장을 장악하건 LG는 이런 가지각종의 부품과 기술만 공급하면 되는 로봇계의 이 TSMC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건데, LG는 계열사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 중에서 이 로봇 기업에 가장 적극적으로 광폭 투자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LG는 MS, 오픈 AI 같지만 AI 로봇 기업에 또 투자를 했다. 여기가 어딜까요? 바로 피규어 AI입니다.
현재 테슬라 옵티머스 다음 넘버 2로 꼽아주는 로봇이 이 피규어 AI의 로봇이거든요. 최근 시리즈 C 투자에서 시가총액 50조가 넘어가는 유니콘 기업이 됐어요. 이번 라운드 투자자 리스트에 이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AI부터 해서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 여기에 LG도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LG는 피규어 AI 전에도 스킬드 AI라든지 다이나 로보틱스, 베어 로보틱스 같은 실리콘밸리 로봇 관련 기업 90곳에 투자를 한 상태예요. LG 구광모 회장이 로봇 사업에 얼마나 전력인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자, 그렇다면 LG는 국내 로봇 기업에는 어느 곳에 투자를 했을까요? 화면에 나와 있는 이 로보티즈의 6%대, 그리고 로보스타에는 무려 33%, 엔젤 로보틱스 지분 6% 이렇게 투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각 기업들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요. 로보티즈는 로봇 액추에이터, 구동 모듈 분야에서 국내 최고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에요. 인간 몸으로 치면 이 근육이랑 관절 부분을 담당하는 건데 테슬라라든지 구글, 아마존 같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도 꾸준히 링크가 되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로봇계의 대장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보스타, 산업용 로봇, 자동화 설비 관련 LG 공장에 실제 레퍼런스를 쌓아온 LG전자 계열사입니다. LG전자가 로봇 테마로 주목을 받을 때 가장 크게 뛸 잠재력이 있겠죠. 마지막으로 엔젤 로보틱스, 얘는 의료 재활용 그리고 웨어러블 로봇을 만듭니다. 최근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의료 AI도 뜨거운데요. 엔젤 로보틱스 역시 그쪽 테마의 편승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LG전자가 이렇게 미국 기업, 국내 기업 할 거 없이 로봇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고 글로벌 공급망에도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세계 1위 휴머노이드 이 테슬라 옵티머스 value chain에 들어가는 거예요. 얼마 전 나온 중국발 소식을 보면 LG전자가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 공급망에 들어갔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LG전자가 한국 로봇 시장에서 생활용 로봇만 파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로봇 시장의 중심 바로 테슬라 공급망 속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특히나 이 테슬라 옵티머스는 미래 미국 산업, 이 전방위적으로 가장 중요한 제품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 핵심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트럼프가 제일 싫어하는 게 있죠. 바로 뭐예요? 대외 수입에 의존하는 거. 현재 미국에서 쓰는 의약품의 31%가 중국에서 그리고 26%가 인도에서 들여져 오고 있는데 두 개 합치면 절반 이상을 이 두 나라에 의존하고 있어요. 이게 미국이 의약품을 못 만드는 게 아니라 인건비 차이거든요. 이 중국과 인도의 값싼 노동력에 기업이 대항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은 지금 리쇼어링이라고 들어보셨죠? 제조업을 다시 미국 본토로 끊임없이 불러들이려는 움직임을 계속해서 강화하고 있습니다.
결국 해결책은 너무 명확한데요. 로봇을 생산 라인에 투입해서 산업 현장을 자동화하는 거예요. 그럼 비싼 인건비도 해결이 될 수 있는데, 제가 의약품을 대표 사례로 보여드렸지만 의약품뿐만 아니라 자동차라든지 반도체, 전자제품 모든 제조업 라인에서 앞으로 이 휴머노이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왜 이 LG전자를 제조업 로봇 시장에서 핵심 플레이어로 봐야 되는지 중요한 데이터 하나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보이는 게 전 세계 인공지능 로봇 분야 특허 출원 순위인데요. 1위가 테슬라도 구글도 엔비디아도 아닌 바로 LG전자입니다. 그것도 2위 일본 기업과 압도적인 차이가 나는데요. 1038건의 점유율은 18.8%예요. 2등부터 보시면요. 특허 건수가 100개도 안 되고 점유율이 2%가 넘어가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특히나 이 LG가 주력하고 있는 특허 분야가 이 클로이라는 시리즈로 만들어내고 있는 이 서비스 로봇, 청소 로봇, 물류 로봇인데요. 우리가 실제 생활 속에서 매일 만나게 될 이 상용화 로봇의 핵심 영역을 선점해 온 겁니다. 삼성이라든지 현대처럼 큰 뉴스거리를 그동안 터트리진 않았지만 조용하게 미래 먹거리인 이 로봇 시장에서의 내실을 아주 탄탄하게 다져오고 있었다는 건데요. 더군다나 국가적으로 봐도 이게 제조업 근로자 수 1만 명당 로봇 설치 대수에 대한 그래프인데 대한민국이 압도적으로 1위입니다. 전 세계 평균치가 162대 정도인데 한국은 1000대가 넘어가요. 만 명당 1000대니까 공장에 사람 10명이 있으면 로봇이 한 대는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중국이라든지 미국, 일본, 독일 같은 제조업 강국들을 전부 다 압도하는 수치죠. 이미 한국은 로봇 없이는 제조업이 돌아갈 수가 없는 시스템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는 로봇 산업을 국가 차원의 전략 산업으로 선정을 했고요. 이재명 대통령이 100조 원을 투자하겠다라고 못을 박았죠. 자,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어떤 기업이 있다라는 걸까요? 바로 LG가 있다는 거고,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이 대박 추천주 두 종목은 LG의 이 테슬라 옵티머스 value chain 편입에 따른 향후 2026년 가장 급등세가 터질 주식입니다. 지금부터 그 종목 분석을 시작해 볼 텐데요. 자, 그 전에 우리 감사한 시청자분들께 제 보물인 급등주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건데요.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평생 무료로 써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고요. 당일 5% 이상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만 실시간으로 포착하는 시스템인데, 주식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두 가지 부분, 어떤 종목을 어떤 가격에 사야 되는지 이 두 가지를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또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프로그램 매매의 이상 수급, 이런 것들을 통칭해서 세력들의 이상 수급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적중률이 90%에 가깝게 유지 중에 있고요. 이번 12월도 수익률이 아주 좋으니까 제가 잠시 후에 수익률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는 따로 설치 같은 거 하실 필요 없이 증권사와 무관하게 종목이랑 매수 가격 그리고 등락률만 딱 볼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키움증권 기준 실제 포착 화면입니다. 초보자건 주식을 수십 년간 하신 분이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예요? 급등하는 종목에 올라탔다가 물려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아직 저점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온 이 상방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이렇게 자동으로 띄워주는 시스템인데, 이번엔 매수 포착가 대비 20%가 넘어가는 종목이 세 종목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건 만족 시간, 이게 포착 시간이고요. 여기 종목명과 매수 추천 가격 그리고 등락률이 나와 있죠. 제일 위에 이 남선 알루미늄으로 수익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조건 만족 시간이 11시 18분이라고 나와 있죠. 현재 가격 1,005원으로 걸렸습니다. 분봉으로 수익 검증을 해보면, 자, 보시면 11시 18분이죠. 이렇게 12월 26일 11시 18분 시가 1,005원으로 체크가 되는데, 차트 보면 어때요 여러분? 이런 거 혼자서 찾아낼 수 있습니까? 저라도 절대 못 잡을 것 같아요. 볼륨도 하나도 없고 움직임도 없는 이런 종목을 저점 구간에서 급등하기 전에 넉넉한 구간에서 정확하게 포착이 됐습니다. 남선 알루미늄은 상한가로 마감을 하면서 얼마예요? 매수 가격 1,005원 대비해서 30%의 수익 그대로 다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아래 코아시아 볼게요. 조건 만족 시간 10시 15분에 현재 가격 5,330원, 등락률은 18%가 찍혀 있죠. 역시나 분봉을 한번 보면 10시 15분입니다. 자, 10시 15분 시가 5,330원 확인이 되고, 코아시아는 개장하고 두 번 정도 상방으로 움찔했지만 5,330원 구간이면요, 급등하기 전 충분히 저가권에서 여유롭게 매수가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고가 6,290원 대비해서 얼마예요?
18%대의 당일 수익 실현이 충분히 가능했다라는 거고, 여러분들께서 이 검색기로 매매하실 때는 바로바로 매수를 못 들어가셔도 아직 급등이 안 나왔다면 이렇게 조금 늦게 진입을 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12월 주요 종목들의 상승률을 보면요. 고속터미널 재개발 이슈로 이 동양고속부터 해서 삼표시멘트, 그리고 의료 AI 관련주인 스피어랑 지니너스까지 이 급등주 검색기에 모두 포착이 되었는데요. 동양고속은 5배가 넘는 수익, 그리고 삼표시멘트 87%, 스피어 75%, 지니너스 92%까지 이번 달도 수익이 엄청나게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하기에 아직 미숙하거나 장중에 들여다보기 어려운 우리 직장인 분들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매일매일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제 급등주 검색기 평생 무료로 사용해보고 싶거나 진짜 수익이 나는지 눈으로 성과 검증해보고 싶으신 분들 모두 제 채널 구독만 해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하단에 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서 급등주 검색기를 신청해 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렇게 댓글에다가 구독했다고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면요. 제가 구독자분인지 이렇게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 클릭해서 신청해 주신 다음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종목 분석 다시 이어가 볼 텐데요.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필수적으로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LG전자 테슬라 value chain 진입 관련 대박 추천주 첫 번째는 바로 하이젠 R&M입니다. 이 하이젠 R&M도 LG가 아직 이 지분 투자를 하지는 않았지만 인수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거론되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너무나 단순한 근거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요. 이 하이젠 R&M이 본래 LG전자의 모터 사업부에서 시작을 해서 모터를 LG에 수십 년간 공급해온 핵심 파트너사거든요. 최근에는 이 로봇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면서 로보티즈도 만들고 있는 이 스마트 액추에이터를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 하이젠 R&M도 단순 부품주가 아니라 LG 로봇 생태계의 한 축으로 충분히 자리 잡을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서 바로 최근 나온 기사를 보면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이 키이스트와 하이젠 R&M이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이 기술 확보를 위한 기술 동맹을 맺었다라는 건데, 이게 왜 의미가 있냐? 지금 보시는 이게 케이펙스라고 하는 로봇인데요. 이게 실제 만든 로봇은 아니고 이렇게 만들겠다고 하는 3D 데모입니다. 완벽한 인간 형태를 하고 있고 이런 손가락과 손목 그리고 골반, 이 발을 움직이는 관절 같은 것들을 하이젠 R&M과 협력하겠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케이펙스 로봇의 메인 파트너사가 바로 이 LG입니다.
그래서 하이젠 R&M과 이 키스트의 협력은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최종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이젠 R&M은 LG뿐만 아니라 이 테슬라와 현대차 같은 완성차 업체들도 꽂힌 휴머노이드 로봇의 최대 수혜주 중 하나예요. 하이젠 R&M은 LG의 모터 사업부와 매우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LG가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노리는 포지션은 완제품이 아니라 이런 핵심 구동 부품이기 때문이에요. 즉 LG가 로봇 전략을 키울수록 하이젠 R&M의 역할은 구조적으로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 하이젠 R&M은 휴머노이드 로봇 이 액추에이터의 국산화 선도 기업이에요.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이 액추에이터라는 건 단순한 부품이 아니거든요. 로봇의 힘, 그리고 움직임의 정밀함, 내구성과 수명, 이 모든 것들을 결정하는 가장 기술적으로 난이도가 높은 핵심 부품인데, 이 부품의 선두주자가 모터만 60년간 해온 이 하이젠 R&M이라고 시장은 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삼성전자와 연간 500억 규모의 로봇 부품 계약도 이미 수행 중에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미 기술에 대한 검증은 끝났다는 거고, 양산 경험도 있고 대기업의 기준도 모두 패스를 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로 이어져요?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테슬라나 엔비디아가 LG와 physical AI 협력을 할 때 로봇의 실제 움직임을 담당하는 이 구동계와 액추에이터 섹터에서 하이젠 R&M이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직접적인 수혜 사이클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 하이젠 R&M, 이 주식을 2026년 꼭 관심을 가져야 한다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테슬라 액추에이터 관련 대박 추천주는 바로 로보티즈입니다. LG전자가 2대 주주로 있는 그런 기업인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와 함께 우리나라 로봇 3대장으로 완전히 입지를 굳혔습니다. 협력사가 이 LG만 있는 게 아니라 글로벌 빅테크, 이 완성차 업체들까지 거의 모조리 꿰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세계 최초이자 최고 수준의 통합형 스마트 액추에이터 다이나믹 셀이라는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이게 그 제품인데요. 이미 전 세계 70여 개국 이상에 납품되고 있고 해외 고객사에는 우리가 다 아는 메타, 보스턴 다이내믹스, 소프트뱅크 로보틱스, MIT까지 글로벌 top tier 로봇 기업이 다수 포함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인 액추에이터가 단순히 회전만 시킨다면 얘는 문자 그대로 스마트 액추에이터답게 디지털 통신으로 각 관절 마디마디의 속도와 힘을 동시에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 손같이 움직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로봇손의 핵심 중의 핵심이 바로 이 액추에이터에 있는 거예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역시 이 휴머노이드 로봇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I think the human hand is something like, depending on how you count it, 27 or 28 degrees of freedom per, in the hand. It's amazing. So in order to create a robot that can be a generalized humanoid, you must solve the hands problem. None of the actuators in Optimus are available from an existing supply chain. So, but I think it is accurate to say that if successful, Optimus will be the biggest product ever.
로봇 손가락 하나를 움직이려면 최소 3개의 액추에이터가 들어갑니다. 즉 5개의 손가락이 달린 한 손에는 15개, 양손을 합치면 무려 30개 이상의 액추에이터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여기에 팔이랑 다리, 허리, 목 관절까지 합치면 휴머노이드 한 대에 들어가는 이 액추에이터는 40개 이상, 이 한 부품이 로봇 전체 원가의 30-40%를 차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 이렇게 최근 로봇손을 공개하면서 로보티즈가 사상 최고가를 갈아치웠었는데요. 이 로봇손이라는 게 대기업이나 연구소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우리도 네이버에 이렇게 치면 바로 살 수가 있습니다. 다만 가격이 아직 300만 원대로 쉽지가 않죠. 로봇손은 연구개발 단계가 아니라 실제 시장에서 이렇게 유통되는 완성형 제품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내용도 빠뜨릴 수 없겠죠. 챗GPT 개발사인 오픈AI는 다들 아실 겁니다. 로보티즈가 이 오픈AI에 세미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급한다라는 기사가 나왔었는데 이때 뭐 찌라시다 뭐다 했는데 이게 사실로 밝혀졌어요. 비상장 기업 중 전 세계 최고 무려 700조거든요. 이 700조짜리 기업인 이 오픈AI가 절대 아무 곳이랑 거래하진 않겠죠. 그만큼 이 로보티즈의 휴머노이드 기술력을 미국에서도 인정한다는 것이고, 그 기술력의 중심에는 이 스마트 액추에이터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 이 다이나믹 셀 기반 스마트 액추에이터는요, 전 세계 로봇 플랫폼에서 가장 널리 쓰이고 있는 그런 standard가 됐어요. 개발자 커뮤니티부터 연구소에 기업까지 전부 기본형으로 이 로보티즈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특히나 테슬라, 나사, 디즈니, 구글, 아마존 같은 이런 글로벌 대기업들이랑 전부 거래 중에 있습니다. 특히 이 나사와 디즈니의 로봇 프로젝트, 테슬라의 옵티머스 개발, 오픈 AI의 physical AI 실험 모델까지 시장에서 관심을 확 끌만한 그런 이슈도 줄줄이 대기 중에 있고요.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까지 모두 뛰어들고 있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 가장 큰 덩어리인 이 액추에이터. 이 액추에이터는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 원가 75%를 차지하는데 그 독점 공급사가 바로 이 로보티즈라는 거예요. 이걸로 뭐 게임은 끝났다고 봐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LG전자의 테슬라 옵티머스 이 value chain 진입 시 가장 수혜를 볼 국내 로봇 기업 하이젠 R&M과 로보티즈에 대해 분석하고 추천드려 봤는데요. 이 두 가지 기업 다 뭘 담당해요? 액추에이터죠. 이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핵심 부품을 생산한다. 이것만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로보티즈는 작년만 해도 주가가 2만 원대였는데 현재 주가 얼마입니까? 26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10배가 넘게 올라갔지만 향후 8경까지 커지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규모, 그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 중에서 액추에이터라는 이 부품의 비중과 중요성, 거기에 로보티즈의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종합해 봤을 때 로보티즈는 여전히 이 매수하기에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 고민하시는 거, 매수 타이밍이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언제쯤 눌려야 들어갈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 그래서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둔 이 구글 설문 링크를 통해 매수 매도 타이밍, 이 공략 포인트와 기관과 외국인의 예상 수급 구간, 그리고 향후 급등 구간 진입 시그널까지 이 세 가지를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이 구글 설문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참여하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끝으로 매일매일 가장 손쉽게 주식 매매할 수 있는 꿀팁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시가 배팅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시가 배팅 세 종목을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날짜 보시면 오늘 날짜 12월 18일 이렇게 세 종목 추천 나간 게 보이는데, 이 텔레그램 보시면 스크롤도 되고 이렇게 이모티콘 클릭도 되는 실제 메신저라는 거 보여드리고요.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 나간 시간을 보시면 오전 8시 1분, 그리고 8시 5분, 8시 7분 이렇게 개장 전에 시초가 추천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계속 영상으로도 추천드렸었던 이 로봇 소프트웨어 클로봇, 현대차랑도 엮여있고 삼성 네이버와도 긴밀한 협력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오늘은 드론 관련 이슈가 있었는데 어때요? 시가 마이너스 2%대에서 출발해서 고가 15%까지 시가에 배팅을 했으면 17%의 당일 수익이 가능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추천주 HVM 보면 이게 스페이스X 상장 관련주죠. HVM은 시가 플러스 2%에서 시작을 해서 고가 23%대까지 시가에 들어갔으면 대략 21%대의 당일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겠죠. 자, 마지막으로 TNR 바이오팹 볼게요. 자, 이 TNR 바이오팹은 3D 바이오 프린팅이라고 재생의학이랑 화장품도 만들어서 파는 그런 기업입니다. TNR 바이오팹도 보시면 시가 0%에서 고가 16%까지 오늘 시가 배팅주 세 종목 모두 다 적중을 했고요. 제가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이 세 종목들 통계를 내보면 올라갈 확률은 90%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개장 전에 이 종목 받아보시고 시초가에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입장 방법 간단한데요. 자, 제가 고정 댓글에 이렇게 설문 링크 하나 걸어뒀는데요. 이 설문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필수 설문만 작성하신 다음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오늘 영상 기준으로 선착순으로 1000분 입장을 도와드리겠고요. 혼자서 매매하는데 어려움을 겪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한번 들어오셔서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차근차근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종목이랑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